이지우, 까불지 말고.
너 한잔 할래?
빨리.
콜라 먹어.
짠, 지우 짠.
형아도 먹잖아.
공식적인 발표만 말해. <laughs> 어제 4시 좀 넘 잠든 것 같아.
왜?
그냥 느껴졌어.
지우, 방송에서 다 소문나. 지우 똥꼬쟁이라고 다 소문나.
전 국민이 유튜버일 것 같아.
그런 시대가 오겠지.
차라리 먹방을 해.
아빠가 먹방하면 어떨 것 같아?
식재료 값을 누가 대주냐?
아니, 식재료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도 돼. 라면 먹방도 하는데 뭐. 술먹방 어때? 술먹방? 맛있는 안주에다가. 많이 해. 요즘 유행이야.
아빠 먹방이 무조건 막 폭식하는 게 아니야. 그냥 먹는 걸 보여주는 거야.
엄마 핸드폰이 내 핸드폰이.
그러니까 그런 건 괜찮을 것 같아?
아유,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왜?
하지 마.
아니, 왜?
아유.
아니, 이유가 뭐야?
아니, 뭐 특별한 이유 없어.
아니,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은 해야지.
아빠가
저기 뭐 무조건 가서 사 먹어야지.
아니, 집에서도 먹는 거 많이 한다니까?
아니, 집에서 하는 거 한계가 있지.
아빠 근데 이걸로 한 달에 뭐 돈백이랑 들어오면 상당히 그거 아니야?
돈백 들어올 정도면은 내가 보기에는 아마 더 들어갈 걸.
근데 이제 올라가면은 그 뽕은 뽑지.
근데 그때 애기고 그때까지 얼마나 더 들어가냐 <laughs> 그게 문제지.
진짜 10만 원 벌기도 힘들대.
다 그 꿈만 가지고 계속 쏠락쏠락 들어가는 거는 <laughs> 생각 안 하고.
그냥 희망을 갖고 하는 거지.
그치, 언제 누가 뜰지는 모르는 거야.
인생 아무도 몰라.
맞아.
그런 거야.
낙지도 있고 오징어는 기장에서 오는 거야.
아, 그래요?
제육도 있고.
그러면 낙지하고 감자전이요. 사장님, 술은 저 우선 막걸리.
막걸리를 드려?
네네.
언니가 술을 먹으라고?
술은, 네, 당연히.
괜찮아.
아니에요, 술 먹어야죠, 당연히. <laughs> 아, 저는 술 먹방 하는 유튜버예요.
아, 근데 낙지가 이거야.
맛있네.
금방 잡아왔으니까. 우리 아저씨가 영종도에서 잡은 거.
사장님, 그럼 이거 우선 가져갈게요.
안주 갖다 줄게.
네, 감사합니다.
방송하시나 봐요?
네?
방송하시나 봐요?
<laughs> 유튜브요.
우리 아들 꿈이 유튜버인데?
<laughs>
여기 저기 갖고 한번 돌아보세요. 옛날 풍경 너무 좋아요, 여기.
아, 그래요?
진짜 완전 옛날 집 있죠? 어렸을 때 막.
이쪽으로요?
네.
아,
옛날 집 같은 거 엄청 많아요. 진짜 이쁜 집도.
아, 감사합니다.
대리하고 택시가 과연
진짜 여기 대리랑 택시가 <laughs> 안 들어온다고 그래서 저 버스 타고 가래요. <laughs> 여기 종점 버스 타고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갈 데가 문제더라고요.
아까 밤에 20개는 딱.
네.
진짜 막 60, 70년대 거기 대가족이더라고요.
아. 아.
되게 좋아요. 여기 한번 올라가 보세요.
나는 아는데 마누라가 가끔 놀러 아니 가끔 마누라가 에이 내가 그 빨리 와이드 한번 가져오고.
아, 예, 들어가세요.
선풍기도 이쪽으로 틀지.
아니요, 시원해서 괜찮아요.
이게 원래 뭐가 있다고
저기 사람이 손님 많아.
아니, 방학하면
사장님, 저 라면도 하나 주세요.
에?
아 그때 나 10년 전에.
옛날 나
예. 아니 그래가지고 그거 먹고 나서 야 진짜
진짜가 좋아하는 거요. 야, 너 씨발 어제 10만 땄다며.
나 150kg.
정말 200 치는데.
난 200. 그거 못 따라가.
여기는 나는 80kg인데 이 친구 때문에 이 친구 때문에 그냥 갑자기 이 친구 때문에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고향 인천 농구지? 고향 인천.
내가 친구들 만나면 내가 좀
진짜요? 요거랑 똑같아.
여기서.
이 친구한테 코로 안 돼. 안 돼.
저도 젊어요.
저도 저는 나이는 20살.
예, 그래서 많이
절대로 나이 탓하면 안 되고.
그래요?
번데기 이게 번데기.
아 근데 나는 이게 번데기 같이 돼가지고 나 번데기 손님이 어린 때
이 59년이 그래 그 얘기지.
다 돼지지? 아유 어쩐지.
아 59년이 돼지지 몰라.
나 그거 띠 잘 몰랐어 지금.
소띠 2살 위에.
아 근데 나 갑자기 생각해. 잘
5년은
돼지가
돼지는 다 먹어요. 아무거나.
아 신종인가?
돼지 돌도 또 먹어.
못 빨다.
돼지는
그냥 먹어.
용띠.
아 시장에 가서 여기 시장에
많이 먹으세요.
나는 작년에 어딘지
근데 여기가 대장동.
그래서 내가
부천 대장동, 성남 대장동.
근데 성남 대장동이 있는데?
거야. 이제 알잖아요 우리는.
오늘 저희가 대장동인데 매주로 나오나 이렇게 했더니
감사합니다.
문 닫아줄까?
아니, 괜찮아요.
뭐 하는 거야?
내가 보면 돼지고 형수 있어. 여기야.
맞아 집에 가서
먹기만 하면 먹어. 애가 뭐 한두 살이지 좀 나가야.
어디로 많이 쓰는 거야? 잘생긴 별로.
그러니까
야,
여기를 깐다고 내가
나이가 친구는 나이로 친구하는 게 아니에요.
나 그래서 원래 놀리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에이 나도 이런 갈 때 여기서 만났으니까 그래서 놀리해서 하려고 이제 친구를 막 하려고 했더니 자기의 너 친구야.
아니, 계산 어디에?
아니
계산은 저기 문강면. 너는 무슨 년이야? 나는 계산해.
나한테 친구하자 하는 무슨
아니 못 바꿔.
아니
이게 부부끼리 영감. 아니 왜 네가 반팔이 저거서 내가 따라 야.
어나 이게
불쌍한 반팔 좀 사 했더니 딸이 인터넷 해갖고 반팔 두 개, 반팔 두 개 안 나와.
아 이거 마크 해줘.
R K N 들어가야 돼. 이게 A잖아. 아니, 100% 아니야.
일단은
아, 계단 택시로 갈라고 했더니 나를 무서우는 바람에 가다가 급해 죽겠어. 혼자 가려고 안 했어도
무지개 무시했어.
해서 이걸 왜 그렇게 해서
사장님 저기 소주 하나랑 간단한 거 안주 뭐가 있을까요?
간단한 거?
네.
돼지 껍데기나. 먼저 그 아가씨 여기서 혼자서 10만 원치 먹고 가더라. 야, 내가 술 안 먹고 낙지, 감자전.
술도 안 먹고요? 저는 대식가는 아니고 술을 좋아해요.
아, 그 아가씨는 저기 안주 가더라. 술을 전혀 안 먹고 식혜 한 통 다 먹고.
그 식혜를 먹을 바엔 저는 술을 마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아가씨는 술을 한 잔도 못 먹더라고. 그래서 한 10만 원 가까이 혼자서 먹고.
사장님 저 번데기랑 쥐포 그렇게 두 개 주세요.
알았어. 있어, 번데기 번데기.
같이 좀 할줄해?
<laughs>
그 아가씨는 혼자 잡고 아주 뭐 혼자 있냐고 아가씨가.
또 아가씨한테.
저 원래 혼자 먹는 사람이에요.
아니 해병대가.
야, 포항제철 장가 해병대가 지켰다 이 멍청한 놈아.
어디
자꾸 나 알아? 아니,
야,
감사합니다.
저기요.
얘가 그래, 얘가 가자 이만.
아니,
너무 딱 깨먹었어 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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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가지 마. 아유, 너 형 놀리다가.
아빠 어디야?
그 나 여기 데리러 오면 안 돼? <laughs> 여기 대장동. 내가 찍어줄게, 아빠. 내가 카톡으로 찍어줄게.
따뜻하게 먹어.
감사합니다.
왜 그러냐? 야,
뒤에서 불어서 뒤에서 땡기고
너 네가 도망다닌 거야.
아니 이거 가다 걸린 거지 이거. 가다 걸린 땀 날까봐. 그때 내가 나는 솔직히 내가 술 안 사랑하고 그 사람 얼마나
못 참잖아. 그럼 그때
지금까지 일기를 잘해? 야, 일기는 아무나 못 써. 아마 그 일기장만 얘가 그거 땡기니까 나와 있을 거야. 가다 걸렸다잖아. 그거 믿어? 내가
사장님 계산할게요.
네.
계좌 이체가 편하시.
고맙지.
그쵸?
근데 그거 하는 언니들이 다 이뻐.
아유, 아유.
얼굴도 보나?
얼마라고요?
51,000원.
네.
아유, 알아서 그렇게 해주니 고맙네.
블로그에 별로 많진 않던데 평이 좋더라고요. 자리도 너무 좋고.
아니, 여기 분위기가 좋아서.
네이버에 보니까 8시인가 9시에 오픈을 한다고 그래서 아침에 오려고 그랬어요.
평일에는 그런데 오늘 명절이잖아.
네, 그래가지고 거의 20시간 굶고 왔어요. <laughs> 사장님 그러면은 항상 아침에 오픈 시간은 아, 휴일은 없으세요?
8시야. 휴일이 없어요, 아직까지.
그래가지고 저 지금 아빠 불렀어요. 네, 원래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딸이 그렇게 이쁘니 얼마나 좋을까.
아유.
여기 있고 신해운대역이 이쪽에 있는데 여기가 바로 옆에가 그 조선호텔인가 엄청 큰 게 있어. 이 해변.
아이고, 너 오늘 취했구나. 너 왜 그래? 너 아까 너 술 먹었냐?
어?
너 술 먹었지?
술 먹었지, 그럼.
<laughs> 그러니까.
아니, 거기서 술 먹었지, 당연히 술을 안 먹.
아이고, 안 먹을 채 해가지고.
나 술 안 먹은 줄 알았어?
그래.
아, 진짜?
그렇게 자연스럽냐? <laughs> 아니, 나는 가면서 생각에.
아니, 사연이 있어. 응. 왜 내가 거기 혼자 있나?